그냥 내가 임의로 한 게 아니라 그때 우리 회장님이 시간을 쟀어요. 47초. 그래서 내가 기억을 하지. 그리고 막 두르고 감고 있는 게 아니잖아. 이따가 바로 감고. 냄새도 안 나지.
네. 대표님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진짜 신기한 거예요. 여기 옆에서 보세요. 이 피부. 옛날 맨 처음에 오셨을 때 피부가 반질반질했어요.
네.
근데 지금 약간 주름이 생겼어요. 잔주름. 자세히 보세요.
확대해서 찍으세요.
잔주름이 생겼죠. 피부 자체가 잔주름.
그러니까 이제 피부가 두피층이 좀 물렁물렁해졌다는 거 아닌가요?
예, 그게 이제 형성이 되려고.
예. 마음이 없는 거지.
아니에요.
<laughs>
전 보낸 줄 알았어요.
그래야지.
맞아, 맞아.
그 사람들도 나름 가끔 대포도 한 잔씩 하고.
물로만 헹굽니다. 탈모야 안녕 스피드 염색.
나는 요즘 이제 머리카락이 어떤 변화가 있냐면요. 전에는 젤 바르면은 다 넘어갔어요. 근데 힘 있는 놈들이 자꾸 생겨서 <laughs> 젤을 바르면 안 넘어가.
음,
<laughs> 그냥 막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야, 이놈들이 모근이 강해져서 머리가 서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
네.
스피드 염색하고 탈모 관리를 합니다.
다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
그럼 빠진 데서 새로운 머리가 안 나나요?
예.
그럼 다시 대머리 되는 거 아니에요?
거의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 나는 거는 극히 드물어요. 그 나는 건 어떤 게냐면요. 이식을 하는데요. 옛날에 있었던 모공 자리 안 보이거든요. 빠져서 반질반질하고 옛날에 있었던 그 자리에 깊숙이 들어갔을 때 뿌리, 동맥, 정맥, 뿌리하고 접촉이 됐을 때는 날 확률이 있어요. 약간. 그렇지 않으면 거의 희박이에요. 이식했는데 옛날에 있었던 모공에다 심은 것도 있고 그 옆에 심은 것도 있잖아요. 그 옆에 심은 건 더 빨리 빠져.
그래, 예.
탈모 관리를 끝나고 샴푸를 합니다. 샴푸를 하고 잠깐 말립니다. 스피드 염색했는데 다 염색이 됐죠? 자, 소독 역할을 하는 백토닉을 뿌렸습니다. 두 번째, 진녹 앰플입니다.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제품이에요. 세 번째, 진적 앰플입니다. 모근을 강화시켜주는 영양제입니다.
23 정도면 렌즈가 좋을 텐데 거의 뭐 확 돋보기처럼 확대하면 안 나올까요? 딱 밀착해서 딱 누르면은 딱 초점이 맞춰지잖아요. 렌즈를 한번 딱 터치를 하면은 머리에 아주 가깝게 되고.